안녕하세요. 오늘은 캐서롤을 만들어 봤어요. 오늘 만든 캐서롤은 포르투갈식인데요. 바닥에는 감자를 깔고 그 위에는 냉동 동태살 그리고 베사멜 소스를 얹어서 구웠어요. 제일 먼저 감자를 손질해 줄 건데요. 감자는 얇게 슬라이스를 해주세요. 저는 강판을 사용했어요. 저는 작은 감자 3개 700g을 지금 사용하고 있는데요. 소금은 4분의 3 티스푼, 4분의 3 티스푼의 소금을 감자에 넣고서 잘 섞어주세요. 물기를 제거할 거거든요. 소금은 제습제라서 채소에 있는 물기를 꺼내오는데요. 소금 뿌리고 10분 정도 그대로 놔두신 다음에 물기를 꼭 짜주세요. 물기를 제거하다 보면은 전분도 같이 빠지는데요. 저 전분 100% 감자 전분이니까 말렸다가 쓰세요. 감자에다가 후춧가루를 조금 뿌려주시고요. 그리고 올리브 오일을 테이블스푼 하나에서 2개 정도, 많이 넣으실 필요는 없어요. 넣으시고서 조물조물 잘 섞어주세요. 그리고 감자를 바닥에 까신 다음에요. 얘네만 먼저 오븐에 넣을게요. 180도 오븐에서 20분 정도 구워주세요. 그러면은 3분의 1 정도가 익어서 나와요. 잠깐만 이대로 식혀주세요. 그리고 오늘은 냉동 동태살을 이용할 건데요. 먼저 해동을 하신 다음에 수분을 제거해 주셔야지 돼요. 수분을 제거하기 위해서 키친타월로 살살 눌러주세요. 그리고 여기에다가도 소금을 조금 뿌리시고요. 그리고 후추하고 올리브오일을 넣고서 잘 섞어주세요. 저는 여기에다가 레몬즙을 테이블스푼 하나 정도를 넣어줄게요. 냉동 생선은 비린내가 별로 나지 않기 때문에 레몬즙은 생략하셔도 돼요. 그리고 잘 섞어주시면 되는데요. 생선살이 쉽게 부서질 수 있으니까 살살 섞어주세요. 그리고 잠시 놔두세요. 저는 오늘 베사멜 소스에다가 달걀 노른자 3개를 넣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달걀을 흰자랑 노른자랑 분리를 해주세요. 그리고 저 남은 흰자로는 저는 이탈리안 머랭이랑 baked Alaska를 만들었어요. 이 요리는 얼마 전에 엄청 더운 날 만들었던 거예요. 그리고 이제는 루를 만들 건데요. 버터를 4분의 1컵, 테이블스푼 4개를 팬에다가 넣고서 녹여주세요. 그리고 밀가루는 버터보다 20% 많은 양, 그러니까 테이블스푼으로 4.8 테이블스푼, 테이블스푼 5개보다 조금 적은 양을 넣어주시고 볶아주세요. 밀가루가 충분히 볶아질 때까지 볶아주셔야 돼요. 지금 만드는 게 blonde roux인데요. 블론드가 아니고 브라운이 되려고 갈색으로 변화하기 시작해요. 그때 우유를 확 넣어주시고 잘 섞어주시면은 덩어리 안 생기고 잘 풀려요. 브라운이 되지 않는 상태에서 가장 높은 온도일 때 그때 우유를 부어주셔야지 덩어리가 안 지는 베사멜 소스가 완성이 돼요. 좀 귀찮으시겠지만 베사멜 소스 만드실 때는 저런 나무 주걱이랑 그리고 휘스크, 거품기를 같이 쓰셔야지 돼요. 덩어리는 휘스크가 금방 풀어주고 휘스크가 닿지 않는 부분은 나무 주걱으로 긁어줘야지 되거든요.
우유는 총 700ml를 넣었어요. 우유는 세네 번에 나눠서 넣어주세요. 그리고 소금 간을 했는데요. 소금 간은 맨 마지막에 한꺼번에 하셔도 돼요. 달걀 노른자를 풀어주신 다음에요. 이거를 베사멜 소스에 넣고 섞을 건데 온도 충격을 완화하기 위해서 베사멜 소스 일부를 달걀에 넣고 저렇게 막 섞어줬어요. 넣고 가만히 계시면 안 돼요. 막 섞으셔야지 돼요. 그렇게 두 액체의 온도랑 농도를 조금 맞추신 다음에요. 달걀을 베사멜 소스에 넣어주세요. 지금 불을 끈 상태예요. 불을 끄시고 하셔야지 돼요. 달걀이 잘 섞였으면 이제는 불을 켜신 다음에요. 5분 정도 계속 저어주세요. 팬의 벽도 많이 이용해주세요. 처음에는 아주 묽었는데 5분 정도 젓다 보면은 어느 순간에 농도가 아주 진해져요. 위에서 떨어뜨려 봤을 때 흔적이 남을 정도, 그때까지 저어주신 다음에 마지막으로 소금을 넣고서 간을 해주세요. 그리고 잠시 식혀주세요. 감자가 지금 약간 식은 상태예요. 이 위에다가 원래는 시금치를 넣는 건데 시금치가 요즘 너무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냥 깻잎을 썼어요. 그런데 깻잎은 좀 질기거든요. 그래서 깻잎을 넣으실 때는 자르신 다음에 넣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맛은 정말 좋았어요. 그리고 이 위에다가 양념해 놓은 생선을 잘 덮어주세요. 만드는 게 라자니아랑 굉장히 비슷하죠. 라자니아가 캐서롤의 일종이에요. 캐서롤은 오븐 용기에 구워서 그릇에 그대로 먹는 걸 캐서롤이라고 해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베사멜 소스를 부어주세요. 이렇게 생선을 익히면은 아래 위에서 감자랑 베사멜 소스가 꽉 막고 있잖아요. 생선이 있는 가운데 부분의 압력이 굉장히 높아져요. 압력이 높으면은 수분이 120도 이상까지 가열이 되거든요. 높은 압력에서 생선을 익히면은 아주 부드럽고 촉촉하게 익어요. 이 캐서롤을 180도 오븐에서 40분에서 50분 정도를 구워주세요. 표면이 노릇노릇해질 때까지 구워주세요. 저는 단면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스프링폼 케이크 틀에다가 구웠는데요. 바닥이 막힌 일반 오븐 용기에다가 구우시면은 냉장고에 넣고 며칠씩 보관해서 드실 수도 있어요. 저는 일단 틀을 빼고 단면을 보여드릴게요. 마치 케이크 같아요. 지금 오븐에서 꺼내자마자라서 엄청 뜨거운 상태거든요. 그런데 캐서롤은 한 30분 정도 식히신 다음에 드시는 게 좋아요. 저는 지금 너무 배가 고파서 그냥 먹는 거예요. 이제 잘라서 먹어볼게요. 자른 단면을 보시면은 바닥에는 감자가 깔려 있고요. 그 위에 깻잎 있고 그리고 이제 생선이 있어요.
탄수화물이랑 단백질이랑 그리고 지방 골고루 들어있는 요리고요. 야채도 살짝 있긴 하지만은 원하시면은 버섯을 볶아서 캐서롤 안에 넣으셔도 되고요. 샐러드랑 같이 곁들여서 드시면은 더 좋아요. 이렇게 먹을 때 장점은 생선이 너무너무 맛있다는 거예요. 너무 부드럽고 냉동 생선인데 풍미가 가득했어요. 그런데 식으니까 단단해지더라고요. 따뜻할 때 드세요. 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